안녕하세요, 윤선생이에요. 오늘은 안경사 친구가 최근에 안경원을 오픈해가지고 놀러와 봤는데요. 안경원을 어떻게 오픈을 해야 하는지 궁금했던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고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오랜만이야.
음.
커피 잘 마실게. 일단 이번이 세 번째 오픈이잖아? 딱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제 한 건 처음인데,
온전히 혼자 한 거는 요번이 이제 처음인 거지.
일단 첫 번째가 대학교 구내 안경원, 두 번째는 이제 사장님이랑 그다음에 직원 몇 명이서 모아서 지분 투자 형식으로 이제 안경원을 한번 오픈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다 하고 커피숍 따로 이제 혼자 오픈해서 운영하고 있다가
대학교 분해안경원. 개인 커피숍 2년 정도 운영하고,
다시 이제 안경원, 이제 지금 이 매장을 오픈하게 됐잖아. 솔직히 일반적인 안경사들이 걸어온 길이랑은 살짝 다른데 그런 경험을 통해서 좀 배웠던 부분들 있잖아.
그치? 이제 여러 가지 매장을 조그만 거든 큰 거든 운영을 이제 해보면서 전반적인 이제 운영이라든지 처음에 인테리어, 그리고 이제 뭐 어떤 순서로 오픈을 하는지 기획 같은 걸 해서 뭐 행사도 하고 매출 올리는 방법이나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경험했던 게 제일 컸지. 어떻게 보면 오너로서 이제 운영을 해봤다는 거.
그러면은 커피숍을 운영했던 것도 안경원 오픈했을 때 도움이 되는 게 있어?
그때는 거의 셀프 인테리어를 많이 했거든. 셀프로 인테리어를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경험들, 그런 것들이 이제 도움이 됐지. 그리고 이제 안경원 와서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서비스로 이제 에스프레소로 이제 좀 맛있게 좀 더 내려줄 수 있다는 거. 뭐 카페에서 사 먹는 거보다는 조금 더 나은 걸로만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이미 어느 정도 소문이 났지.
아, 소문 났어?
지인을 소개시켜주러 와서 커피를 얻어먹고.
아, 여긴 피팅 테이블.
피팅 테이블 조금 더 앉아서 집중도 높게 피팅도 해주고 설계도 하고 위에 그냥 직접 앉아서 하는 거지.
이것도 약간 좀 신경을 쓴 거네, 여기에.
그치, 아무래도 이것도 나름 우리가 배우고 경험하고 노하우를 가지고 하는 일인데 서서 대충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전문적으로 안정적인 자세에서 해주는 게 좋으니까. 거의 모든 제품들이 다 셀프로 하는 거? 눈치 보지 않고.
안경 테드를 이렇게 이제 오픈 시켜 놓는 게 이제 요즘 안경 트렌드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솔직히 안경사 입장에서는 다 일이야. 아침마다 출근해가지고 이제 이런 거 닦고 막 먼지 쌓이는 거 없애고.
오픈 비용은 인테리어 보통 회사에 의뢰하면은 보통 적게는 250에서 350 정도 인테리어는 평당 얘기하는 걸로 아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부는 평당 혼자 했기 때문에 200이 안 들어갔고, 200 내 안쪽으로 했고, 순수 인테리어 비용만 따진다고 하면은 한 4천만 원대 정도?
평당. 보면은 스피커도 좋은 거 쓰고 막 컴퓨터도 막 애플 거 갖다 놓고 기계도 차 한 대 값 가는 걸 놔두고.
그지? 커피 머신이랑 내가 사고 싶었던 뭐 컴퓨터 뭐 이런 스피커만 해도 한 2천만 원 정도 되니까 인테리어 비용을 아낀 비용으로 나머지 사고 싶은 걸 샀지.
그러니까.
안경 운영의 인테리어가 되게 큰 비중을 차지하잖아요. 그렇죠?
그쵸. 인테리어가 일단 중요하죠.
인상을 좌지우지하니까.
일단은 밖에 있는 사람이 봤을 때 인테리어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도 차이도 있으니까. 안경원 오픈할 때 제일 힘들었을 점은 솔직히 제일 힘든 게 위치 선정. 어디에서 장사를 해야 될지 계속 알아봤었지. 안경원을 하면서도 계속 어디에 뭐가 생겼다라면 가서 자리를 보고 어디 상권에가 어떤지, 어디엔 또 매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또 시장 조사를 계속 했었지. 그러다가 이 동네에 오게 됐던 거는 내가 하고자 하는 컨셉과 좀 잘 맞아서 솔직히 제 돈 내고 계약을 했지.
자리가 나오자마자 그냥 계약하고 바로 진행을 한 거야?
계약 기간이 좀 이제 남아 있어서 그동안 이제 준비를 했지. 인테리어 컨셉이라든지 동네 상권에 맞는 걸로
준비 기간이 어느 정도 됐어?
한 2달 정도는 인테리어 하는데 한 달 정도 걸렸고, 그 전에 이제 사전 조사하고 뭐 하는데 한 달 정도.
2달 정도? 오픈까지?
그게 제일 힘들지 뭐. 자리 구하는 게 제일 힘들지. 솔직히 해보기 전에 장사가 될지 안 될지 제일 모르니까.
안경테 브랜드 선정하는 건 힘들진 않았어?
안경테 브랜드 선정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 나는 내가 좋아하고 선호하는 브랜드 위주로 먼저 놨고, 그래도 품질이 검증되고 이게 좀 대중적인 거 위주로 처음에 좀 선택을 했으니까, 그 자기 할 수 있는 그 개성, 할 수 있는 색깔을 정확하게 정하는 게 제일, 내가 뭐 프리미엄이면 프리미엄 아니면 저가면 저가, 이걸 확실하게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정해놓고 그거에 맞는 상권을 찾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지.
요즘 안경원들이 되게 세분화되어 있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안경원에서 좀 저렴한 테랑 비싼 테랑 뭐 다 갖다 놓고 다양하게 판매를 했다고 하면은, 최근에는 이제 뭐 저렴한 제품들만 많이 박리다매식으로 이제 파는 매장들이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으뜸 좀 저렴한 렌즈들, 아니면 이제 아예 고가 쪽으로 좀 가는 매장들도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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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편집샵.
보통 이렇게 컨셉을 찾아가는 매장들도 있고, 아니면 컨셉 자체를 아예 내놓고 오픈하는 매장들도 있는데,
그러려면 타겟층이 명확해야 되네, 그 사이트에.
그치. 시장 조사를 해서 내 오픈할 매장에 손님 고객층이 어떠한지 어떠한 수준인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오픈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체인, 안경원 체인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오픈을 하는 경우. 여기 Open Your Eyes 같은 경우에는 컨셉을 좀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오픈한 지 한 달 반, 이제 뭐 실질적으로 어떤 컨셉을 잡고 오픈을 하더라도 손님이 그런 컨셉에 맞춰서 들어와야지만 이제 운영이 지속되고 계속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런 게 아닌 이제 뭐 개인 매장 안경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Open Your Eyes처럼 좀 다양하게 좀 시도를 해보고 분위기도 바꿔보고 하면서 이 동네 분위기가 어떠한지, 주 타겟층이 어떠한 이제 니즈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걸 이제 좀 찾아가면서 조금씩 더 이제 삽입할 거 삽입하고 뺄 거는 빼고.
음,
이제 아무리 상권 조사를 철저하게 한다고 해도 막상 이제 오픈을 해봐야 더 정확하게 이제 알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내가 처음에 원했던 거는 약간은 그래도 동네에 있지만 조금 더 고급 서비스를 하고 조금 더 편안하게 머물러서 좀 프리미엄에 가까운 매장을 이제 원했었는데,
음, 음, 음,
근데 지금 2달 정도 지났는데 네가 생각했던 예상치에 좀 거의 들어오기는 해?
그치. 지금은 생각보다는 고급 손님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
오는 거야.
지금 매장 특성이.
그러니까 이제 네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나 이런 것보다도 좀 더 이제 위에 등급의 브랜드를 찾고 오거나.
그치, 그런 분들이 많지. 프리미엄 제품이나 이런 것들 많이 이제 접해보신 분들도 계시고, 앞으로는 조금 더 이제 정밀하고 대형 매장 못지않은 이런 뭔가 좋은 제품들과 좋은 품질, 그리고 서비스, 그거에 집중해서 이제 해야 하는 거지.
어, 음, 음, 음.
오늘 이렇게 친구네 매장 와서 안경 오픈을 어떻게 했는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오늘 들어가야 돼,
우리 주변에 흔히 많이 보이는 이제 이런 안경원들이 어떻게 오픈을 하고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고 넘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제가 구독자가 500명이 넘었어요. 한 6개월가량 하면서 조금씩 올라갔는데, 지금 이제 친구 매장 이렇게 놀러 오면서 즉석으로 이벤트를 진행할까 해요. 지금 이제 이 매장 같은 경우에는 안경 프레임을 고르면 이제 국산 렌즈는 이제 1.67 렌즈까지는 무상으로 이제 증정을 해주는데, 저희 채널 윤선생 채널을 보고 오신 분들에 한해서는 15만원 이상 안경 제품 선택 시 칼자이스 15만원 상당의 렌즈를 증정해준다는 거를 사장과 약조를 했어요. 그치?
15만 원 이상 안경테 구매 시 짜이스 15만 원짜리 렌즈 증정하는 걸로.
특별히 다섯 분 한정으로 무슨 렌즈라 그랬죠?
짜이스 1.60 BP, 비구면 BP.
비구면 BP. 15만원 이상 안경 제품 선택 시 짜이스 렌즈 무상 증정 이벤트를 약속을 했으니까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들 오시고요. Open Your Eyes 화이팅!